예, 안녕하십니까. 장기표입니다. 어제 이 문재인 대통령이 10월 3일 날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이 집회에 대해서 아주 엄정하게 대처하겠다고 사실상 협박을 했습니다. 뭐라고 말을 했냐면, 방역의 힘을 모으고 있는 국민의 수고를 한순간에 허사로 돌리는 일체의 방역 방해 행위에 대해서는 강력한 조치를 취하겠다. 그래서 우리 사회를 위험에 빠뜨린다면 어떤 관용도 기대할 수 없을 것이다. 이러한 집회는 반사회적 범죄 행위다. 이것을 표현의 자유로 옹호돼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요, 이 문재인 대통령이 굉장히 쫄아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지금 이 광화문 집회와 관련해서 한두 번이 아닙니다. 몇 차례 지금 지난번 8.15 집회 때부터 굉장히 지금 이게 지금 알레르기 반응을 불러일으키고 있는데, 이건 왜 그러냐? 지금 문재인 대통령을 반대하는 국민의 말하자면 분노에 찬 투쟁이 많이 일어날 것 같다는 것을 이미 지금 알고 있는 겁니다. 알고 있는 거. 그래서 아마 지금 지레 겁을 집어먹고 이렇게 지금 발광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예 발광입니다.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중요한 것은 이 집회의 자유, 이 표현의 자유는 국민의 기본권입니다. 이 헌법 제21조에 이런 이 국민의 기본권이 규정되어 있는데, 이것은요, 어떠한 경우에도 이거는 침해돼서는 안 됩니다. 이 집회나 시위는 허가사항이 아닙니다. 신고만 하면 됩니다. 신고하고 하면 되는 거예요. 물론 현실적으로는 신고를 하면 신고 필증이 나와야 됩니다. 이건 왜 그러나 하면, 이거는요, 이걸 못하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같은 장소에 같은 시간에 다른 사람도 집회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충돌을 피하기 위해서는 신고를 합니다. 근데 이 다음에 이 집회 시위의 자유는요, 민주주의의 핵심적 내용입니다. 말하자면 언론의 자유, 언론의 자유가 이 표현의 자유거든요. 언론의 자유와 이 집회 결사의 자유는 민주주의의 핵심적 내용입니다. 다른 여러 가지 종교의 자유도 중요하고 또 신체의 자유도 중요하고 다 중요하지만 적어도 그 나라가 민주주의를 하는 나라가 되려 그러면은 언론의 자유와 집회의 자유가 보장돼야 됩니다. 근데 이걸 지금 부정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침 헌법 제37조에는 이런 조항이 있습니다. 국가안보, 그 다음에 질서유지, 그 다음에 공공복지를 위해서는 국민의 기본권을 제한할 수 있다. 이런 주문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한을 하더라도 그 본질적 내용은 제한할 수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집회를 하는데 좀 제한한다면 집회를 뭐 어떻게 어떻게 하라, 질서를 지켜달라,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지, 집회 자체를 못하게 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 코로나19라고 하는 정말 미정유의, 즉 지금까지 있지 않았던 특별한 상황을 맞이해서 저도 이 코로나19 방역수칙을, 즉 정부가 제정한 방역수칙을 굉장히 저도 지킵니다. 또 누구나 지켜야 됩니다. 또 지켜왔습니다. 근데 지금 이 코로나19가 이제 이 방역이 너무 지나칩니다. 코로나19 안 걸리려고 하다가 다른 이유로 굶어 죽게 생긴 거예요. 아니, 굶어 죽는 거 죽게 생겼을 때는 코로나19 방역 지키면 되겠습니까? 저는 그래서 이분이 추석까지는 정말 방역 수칙을 지켜야 되지만 추석 이후에는 저는 이 의학적인 또 경제적인 말하자면 사회적인 검토를 거쳐서 너무 지나치게 정부 방역 수칙을 지키는 것은 옳지 않다고 하는 것을 제가 좀 주장도 하고 그것도 캠페인도 좀 전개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특히 스웨덴이 대표적인 나라인데 스웨덴은 초기에 일체 이 말하자면 이 방역 수칙 우리나라처럼 뭐 사회적 거리두기, 뭐 마스크 쓰기 이런 거 하지 않았습니다. 안 했더 초기에는 좀, 근데 왜 안 했느냐? 결국 이러한 이 질병은, 공기로 전염되는 이러한 질병은 면역성을 강화해야 된다. 그래서 집단 면역을 통해서 이걸 극복하려고 그래야 되지. 말하면 거리두기, 마스크 쓰기 이래가지고 이거, 즉 일상생활상의 불편을 넘어서 굉장한 해악을 초래해 가면서 할 일은 아니다 해가지고 스웨덴 같은 나라는 그 방역 수칙이 없었어요. 그 초기에는 많이 확산됐습니다. 또 확산이 되어야 그래야 면역이 될 거 아닙니까? 지금은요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그래서 이걸 코로나19 방역이 꼭 문재인 정권이 정치적으로 악용하고 있기 때문에만 우리가 이것을 반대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의학적 관점에서도, 즉 코로나19에 우리가 대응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도 이 방역수칙을 지금 한국에서 하는 것처럼 이런 방역수칙을 안 지켜야 될 상황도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건 이제 좀 더 전문가들의 조언을 들어서 결정해야 될 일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여튼 요컨대 이 코로나19를 말하자면 이용해가지고 지금 이 집회를 막으려 하는데, 국민 여러분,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집회 왜 하려고 그럽니까? 또 코로나19가 지금 번창되고 있는데 꼭 다중이 여러 사람이 모인 데 나가고 싶겠습니까? 또 코로나19가 아니라 하더라도 요즘 안 바쁜 사람 어디 있습니까? 다 바쁜데 그 광화문까지 나가고 싶겠습니까? 왜 나갑니까? 문재인 정권이 나라를 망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막기 위해서는 나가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아니, 문재인 대통령은 말이죠. 광화문에 나오면 안 된다. 이것은 말하자면 이 반사회적 범죄 행위다. 이렇게 말하려 한다면 그게 국민 한두 명, 즉 정신 이상자가 아니고 많은 사람이 나오려고 하니까 이런 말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많은 사람이 왜 나오려고 할까? 코로나19가 이렇게 번창하고 있고 또 정부가 이렇게는 하지 말라 하는데도 왜 이 광화문에 사람들이 많이 나올까? 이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게 대통령 아닙니까? 그럼 완전히 깔아뭉개고 있는 거예요. 오히려 그러니까 문재인 정권에 대한 국민의 이 분노를 오히려 다른 방향으로 억압하기 위해서 지금 코로나19를 활용해가지고 무슨 방역 대책에 힘을 쓰고 있는데 이제 좀 나아질라 하는데 나와서 지금 또 확산시키려고 하느냐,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정말 파렴치한 행위입니다. 오늘 아침에 제가 어떤 글을 봤더니 정말 이 문재인 씨는 야누스라면 얼굴이 두 개입니다. 얼굴이 두 개. 야누스의 얼굴이다. 정말 저는 엊그저께요, 젊은이들 모아놔놓고 청년의 날 행사 때 공정을 강조하는 걸 보고 제가 사기죄로 고발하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사기꾼 아닙니까, 그게? 이렇게나 불공정한 사회를 만들어냈고 지금도 무슨 이 정권의 공정은 촛불 집회의 정신이다. 이 정권의 목표는 공정이다. 아직도 좀 부족한 점이 있지만 앞으로 이루어 가겠다.
너무너무 헛소리하고 앉아있는 거 아닙니까? 이 불공정의 대명사인 조국 사태, 그럼에도 불구하고 법무부 장관을 임명했고, 현재 지금 추미애 장관 사태가 지금 얼마나 불공정의 극치입니까? 그런 데 대해서 말 한마디 하지 아니하고, 뭐 인천국제공항 사태 약간 뭐 언급해가지고 뭐 불공정 문제에 대해서도 뭐 이해충돌이 발생해서 불평하는 사람들이 있다, 이런 식으로 썩 지금 무마를 하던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려서 이 광화문 집회는 저도 이번까지는 광화문 집회는 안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문재인 정권이 집회를 금지하거나 또는 규탄해서가 아니라 아직도 우리 국민 정서가 하여튼 이 코로나19에 대해서 상당히 걱정하고 또 이것이 또 확산되는 걸 굉장히 우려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우려하는 게 그냥 코로나19 질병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 아니라 이 방역 조치가 계속되면 생계 정도가 아니 생존이 위협받고 있기 때문에 우리 사회를 그나마 좀 정상화하기 위해서는 코로나19가 안정돼야 되겠는데, 광화문 집회가 또 코로나19가 확산되는 그런 계기로 된다면 우리들의 삶이 더욱더 어려워지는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는 국민들이 대단히 많기 때문에 저도 이번 추석, 말하자면 10월 3일 광화문 집회는 안 하는 것이 좋다 생각합니다. 그러나 문재인 대통령이 이걸 무슨 범죄 행위니 뭐니 해가지고 엄단하겠다, 뭘 또 말했느냐 하면 어떤 관용도 기대할, 무슨 또 관용이라는 말 쓸 자격이 있습니까? 어떤 관용도 기대할 수 없을 것이라고. 하더니 문재인 정권이 겁이 나서가 아니라 하여간 적어도 추석 때까지는 하여튼 이 코로나19가 확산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중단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문재인 정권의 이런 태도는 우리가 지나치게 코로나19를 정치적으로 이용하고 있음을 우리가 인식하고 앞으로 이걸 거부해 나가야 된다 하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